안녕하세요. 활기찬 중년입니다. 저는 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오늘은 러닝과 함께하는 건강한 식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러닝 전후 영양관리와 수분관리가 정말 중요하죠. 많은 러너들이 무엇을 먹어야 할까? 언제 먹어야 할까? 고민하고 계시는데요.
네, 실제로 러닝 성능과 회복에 영양이 미치는 영향이 정말 커요. 오늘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러닝과 함께하는 완벽한 식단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러닝 전 영양부터 살펴보죠. 러닝하기 전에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러닝 전 영양의 핵심은 에너지 공급이에요. 특히 탄수화물이 가장 중요한 연료가 되죠. 러닝 두세 시간 전에는 복합 탄수화물을, 한 시간 전에는 간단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이 좋을까요?
러닝 두세 시간 전에는 현미, 통밀빵, 오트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이 좋아요. 러닝 한 시간 전에는 바나나, 사과, 에너지바 같은 간단한 탄수화물이 적합해요.
그런데 러닝 직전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러닝 삼십 분 전에는 가벼운 간식만 드시고 러닝 직전에는 물만 마시는 것이 좋아요. 개인차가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타이밍을 찾아보세요.
이제 러닝 중 수분 관리에 대해 알아보죠. 러닝할 때 물을 언제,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수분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러닝 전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 물을 마시고 러닝 중에는 십오에서 이십 분마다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씩 마시는 것이 좋아요.
그런데 삼십 분 이하의 짧은 러닝에서는 물을 마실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정확해요. 삼십 분 이하의 러닝에서는 러닝 전후 수분 섭취만으로도 충분해요. 하지만 한 시간 이상의 러닝에서는 수분 섭취가 필수예요.
그럼 러닝 후 영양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러닝 후 영양의 핵심은 회복이에요. 러닝 후 삼십 분 내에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삼 대 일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왜 삼십 분 내에 먹어야 할까요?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없어지나요?
러닝 후 삼십 분은 골든타임이라고 해요. 이때 근육이 가장 활발하게 영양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회복 효과가 최대가 돼요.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는 줄어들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요?
탄수화물로는 바나나, 고구마, 현미가 좋고 단백질로는 계란, 요거트, 닭가슴살이 추천해요. 간단하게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러닝 후에는 전해질도 보충해야 하죠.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한 시간 이상의 러닝이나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전해질 보충이 필요해요. 이온 음료나 바나나, 오렌지 같은 과일을 함께 드시면 돼요.
이제 실제 사례를 들어보죠. 영양관리를 통해 러닝 성능을 크게 개선한 분들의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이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실제로 변화를 경험한 분도 있어요. 마흔여덟 세 이영희 씨의 사례가 있어요.
러닝 중 항상 지쳐서 중도에 포기하곤 했는데 러닝 영양 관리법을 적용한 후 십 킬로미터를 완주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대단하네요. 어떤 영양관리법을 적용하셨을까요?
첫째, 러닝 두 시간 전에 현미 밥과 계란을 드셨어요. 둘째, 러닝 중에는 이십 분마다 이온 음료를 마셨고, 셋째, 러닝 후 삼십 분 내에 바나나와 요구르트를 드셨어요. 그리고 넷째, 평소에도 규칙적인 식사를 하셨어요.
영양관리가 러닝 성능에 이렇게 큰 영향을 주는군요. 그럼 평소 식단도 러너에게 특별한 관리가 필요할까요?
네, 평소 식단도 정말 중요해요. 러너에게는 일반인보다 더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거든요. 특히 단백질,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의 균형이 중요해요.
구체적으로 어떤 비율로 섭취해야 할까요?
탄수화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단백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지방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비율이 적당해요. 그리고 하루 다섯, 여섯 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소화에도 좋고 에너지 유지에도 도움이 돼요.
그런데 러닝을 하지 않는 날에도 같은 식단을 유지해야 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러닝을 하지 않는 날에는 탄수화물을 조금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를 더 많이 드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극단적인 변화는 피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러너들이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주세요.
첫째, 러닝 전에는 탄수화물 중심으로 러닝 후 삼십 분 내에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삼 대 일 비율로 섭취하세요. 둘째, 수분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셋째, 평소에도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넷째, 개인차를 고려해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세요. 다섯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러닝과 영양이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이겠네요. 운동만으로는 부족하고 영양만으로도 부족하죠.
맞아요. 러닝과 영양, 이 둘이 만나야 진짜 건강한 러너가 됩니다. 적절한 영양 관리로 더 강하고 지속 가능한 러닝을 만들어 가세요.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러닝으로 만나는 새로운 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러닝 되세요.